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오드의 동작점과 부하선이라고 하는 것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자소자들을 이제 구동을 하게 되면 전류와 전압이 필요한데, 그런 적당한 전류와 전압을 이제 걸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제 부하선을 이용해서 동작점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동작점이 무엇인가, 부하선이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가 하는 것들을 다이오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을 하고요. 다이오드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이제 다이오드가 있어요. 여기 앞에서 이제 우리 공부를 했던 것처럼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에서 PN 접합 다이오드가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전압이 걸려 있다고 하고, P형 쪽에서 N형 쪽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하면 다이오드 방정식에서 I equal IS exponential V per VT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이런 뭐예요? 다이오드 방정식이죠. 다이오드 방정식. 그리고 이거를 우리는 일명 뭐라고도 얘기를 하냐면 전류 I하고 전압 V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IV 특성 곡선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다이오드가 주어지면 요 IS 값, 이 IS라고 하는 것은 다이오드가 이제 만들어지는 제작 과정에서 일어나는 그 포화 전류라고 하는 값으로 이제 주어지는 값이죠. 그런 값으로 주어지고, 요 VT라고 하는 것은 열전압이고 해서 이와 같은 다이오드 방정식에 의해서 IV 특성 곡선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IV 특성 곡선에 여기 나와 있는 다이오드 방정식의 지수함수의 곡선을 그리면 이 노란 것과 같은 이런 곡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우리 다이오드 방정식이 되는 거죠. 다이오드 방정식. 이렇게 생긴 것들이 이제 다이오드에 의해서 주어지는 값이고, 이것을 가지고 이제 부하선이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동작을 하는 것을 생각하기 위해서 이러한 다이오드에 전압 전류를 공급하는 가장 간단한 이제 회로 하나를 생각을 해보겠어요. 이렇게 생긴 거에다가 다이오드에 여기 저항을 걸고 여기에 전압을 이렇게 걸었어요. 전압을 걸어서 여기 이제 흐르는 전류값이 I이고 여기에 걸려있는 전압값이 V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항값 R이고 여기 이제 전원을 공급하기를 VDD만큼 이렇게 전원을 공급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에 의해서 키르히호프의 voltage 이렇게 하게 되면 뭐예요? VDD는 IR, 여기 RA에서 전압 강하 R 플러스 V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걸 정리를 하면 I equal 마이너스 R분의 V 플러스 R분의 VDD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부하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부하선에서 보게 되면 어때요? IV는 특성에다가 뭐 직선이죠. 직선. 마이너스 R분의 1이라고 하는 이만큼의 기울기를 갖고 있는 직선이죠. 그죠? 그 직선을 한번 그려보겠어요. 직선을 그리면 절편이 생기겠죠. 절편이 생기기를 I equal 0라고 한다면 여기가 이제 I equal 0인 이걸 거고, 절편이 생기길 여기 절편이 생겨요. I equal 0라고 한다면 V라고 하는 값은 여기가 0니까 V라고 하는 값은 VDD라고 하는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점이 VDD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또 하나 절편, 이 절편을 생각을 하면 뭐예요? V가 이제 제로가 되는 거죠. V가 제로가 되면 어떻게 돼요? V가 제로가 되면 I라고 하는 값은 R분의 VDD 값이 되겠네요. 그렇죠? R분의 VDD라고 하는 값이 되고, 요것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R분의 1이라고 하는 기울기를 이렇게 갖고 있어요. 동작점, 여기서 이제 동작점이라고 하는 것은 뭐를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아까 다이오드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이런 노란색하고 지금 부하선으로 이루어진 파란색이 만나는 점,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동작점이라고 얘기를 해요. 동작점. 이 동작점을 우리는 quiescent point라고도 하고 이제 Q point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 것들이죠. 그러면 이 값에 의해서 여기서 이제 동작을 하는 건데, 이 값을 뭐라고 하냐면 여기를 ID라고 하고 여기를 VD라고 이렇게 쓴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다이오드에 이만큼 전류가 흐르고 ID만큼 전류가 흐르고 이 다이오드에 VD만큼 전압이 가해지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러면 그럴 경우에 이 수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I equal 이렇게 쓰는 수식은 ID는 IS의 exponential VD per VT라고 쓸 수 있죠. 뭐 여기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값은 이제 요 그 순방향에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뗀다고 한다면 이렇게 쓸 수 있는 이런 값이 될 것이다 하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 동작점을 이제 움직이는 거, 이 동작점이 움직인다고 하는 게 뭐냐면 전류와 전압을 이제 바꾸는 것들이죠. 바꾸는 게 뭐냐면 이 뭐 우리 다이오드 방정식은 이제 주어져 있는 것이니까 바꾸지 못하고, 여기 바꿀 수 있는 게 이제 부하선을 바꾼다고 한다면 뭐를 VDD하고 R하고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먼저 이제 R이라고 하는 걸 변화시켜 보죠. R을 변화시키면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에서 보냐면 기울기가 변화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한번 바꿔 보겠어요. 이와 같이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이따 생각해 보면 여기에 있던 것들이 이렇게 기울기가 바뀐 것은 R 값이 어떻게 된 거예요? R 값이 더 커진 거죠. 그리고 이 위로 간 것은 R 값이 더 작아진 값. 그래서 R에 의해서 이런 기울기를 바꾸게 되면 동작점 이 값이 이렇게 이제 바뀌는, 이와 같이 동작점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겁니다.
그리고 나서 VDD 값을 이제 변화를 한번 시켜보죠. VDD 값을 변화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와 같이 이제 돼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에 있던 게 이렇게 움직인 거죠. 여기 VDD 값이 이쪽 방향으로 VDD가 더 커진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 요 VDD가 이제 VDD가 더 커진 거고, 왼쪽으로 가면 VDD가 더 작아진, 뭐 요 직선의 기울기 값은 이제 똑같은 값이지만 이렇게 VDD 값이 변하면 동작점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 거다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여기서 뭐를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와 같은 그 다이오드 방정식하고 부하선에 의해서 동작점을 잡을 수 있는데, 그 동작점은 무엇을 바꾸면서 VDD라고 하는 것과 R 값을 바꾸게 되면 그 동작점의 전류와 전압이 바뀔 수가 있겠다. 그래서 동작점의 전류와 전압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하는 문제하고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이 이번 영상에서 이제 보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와 같이 다이오드의 특성 곡선하고 이와 같은 부하선에 의해서 생기는 이러한 동작점, operating point, Q point, 이런 동작점을 이제 잡는 게 문제가 되는데, 이 동작점을 이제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지수함수하고 이렇게 생긴 지수함수하고 이런 직선하고 만나는 점에 해가 되는 거죠. 그런데 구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물론 구할 수가 있지만, 우리는 여기서 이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반복적인 해석 방법, 동작점을 구하는 방법 중에 이제 반복적인 해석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다이오드 특성 요 이제 지수함수로 되어 있는 것 중에 어느 한 점을 우리는 가정을 해요. 가정을 해서 요 값이 VD1일 때 여기에 전류 값이 ID1만큼 이렇게 흐른다. 그때 이 VD1일 때 이제 부하선은 얼마만큼의 전류가 흐르는 것인가를 이렇게 하고, 요 값을 이렇게 ID2라고 하고, 요 ID2일 때 요 지수함수에는 얼마만큼의 전압이 걸리는 거 하면 이 전압이 이제 VD2가 되는 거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이렇게 찾아가면 어디 이오고 만나는 점을 이제 근사화시켜서 접근해 갈 수 있는 그런 값들이 반복적인 해석 모델 값이 된다 그거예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수식을 알아야 되냐면 이러한 수식을 알아야 돼요. 반복적인 해석 모델을 생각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회로에서 여기에 이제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를 적용하기 위해서 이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값을 I라고 하고 여기에 걸려있는 전압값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V라고 하면 다이오드 방정식에 의해서 앞에 썼던 것처럼 IS의 exponential V per VT 마이너스 1이라고 쓰는데 순방향에서는 이거 이렇게 무시할 수 있으니까 약 이렇게 IS의 E의 V per VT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V equal 이렇게 쓰게 되면 여기에 이제 E라고 하는 값을 이제 넘겨치기 위해서는 natural logarithm, 자연 로그를 이제 취해야 되는데 자연 로그를 취하게 되면 이와 같은 수식이 되겠죠. VT ln의 IS분의 I 이런 값들로 쓸 수가 있어요. 이 수식에서 우리는 앞에서 이제 반복적인 해석 모델을 생각할 때 이런 것들을 생각했잖아요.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ID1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VD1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ID2라고 한다면 거기에 해당되는 전압값이 VD2 이래서 이제 찾아가기를 이렇게 동작점을 찾아간다 그랬으니까 ID1, VD1, ID2, VD2에 의해서 어떤 수식을 쓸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위에 있는 수식에다 적용을 하게 되면 이 수식에다 넣고 이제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뭐 ID1이라고 하는 것은 IS의 exponential VD1 per VT 이런 수식을 쓸 수 있고요. 이제 ID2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해당되는 VD2하고 관계할 테니까 IS의 EVD2 VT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수식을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면 ID1분의 ID2 이렇게 쓰게 되면 E의 VD2 마이너스 VD1 이렇게 per VT라고 쓸 수가 있어요. 이걸 정리를 하면 VD2 마이너스 VD1은 VT natural logarithm, 그래서 이제 ID1분의 ID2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서 VD2 마이너스 VD1 이 값을 이렇게 쓰고 나서 하게 되면 이와 같은 것을 이 자연 로그를 이제 로그 함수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얘를 환산을 해보면 얼마가 되냐면 2.3 VT 로그 ID1분의 ID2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여기 뭐 자연 로그를 이제 그냥 상용 로그로 바꾼 거가 되는 것들이죠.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각각 아까 이 반복적인 해석 모델에서 VD1과 ID1이 매칭이 되고 VD2와 ID2가 매칭이 되니까 아까 쫓아가기를 이렇게 이렇게 쫓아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 쫓아가는 그런 과정들을 계산을 할 때 이런 수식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이런 과정을 예제를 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동작점을 구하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하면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우리는 일정 전압 모델이라고 하고 Constant Voltage Drop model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 다이오드 특성 곡선에서 IV 다이오드 특성 곡선이 이와 같이 이렇게 지수함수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동작점을 구하는데 상당히 복잡했잖아요. 그런데 이 지수함수로 되어 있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한 0.5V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서 한 0.8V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값을 한 0.7V라고 얘기를 해서 얘를 간략화시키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일정 전압이 걸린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일정 전압 모델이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생긴 지수함수 모델을 오른쪽과 같이 일정 전압 모델로 이렇게 바꿔보자. 그렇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압이 한 0.7V라고 한다면 0.7V 정도 걸려있는 다이오드 PN 접합으로 되어 있는 이 다이오드가 0.7V로 이렇게 대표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간단하게 그 전류 전압을 구할 수가 있는데, 그 전류 전압을 구한 값이 앞에서 생각했던 반복적인 모델 방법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널리 사용될 수 있다. 뭐 예제를 풀면서 한번 두 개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일정 전압 모델을 가지고 이제 전류 I 값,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 I 값을 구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회로에서 I라고 하는 값은 여기 이제 다이오드 값을 우리는 일정 전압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0.7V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일정 전압이잖아요. 그럼 전류 값은 R분의 VDD 마이너스 0.7 해서 간단하게 전류값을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동작점을 구하는 문제에 있어서 일정 전압 모델을 사용하면 간단하게, 물론 오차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허용할 수 있는 오차 범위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구하는 그런 방법으로 널리 사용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생각한 회로에 구체적인 값을 주면서 다이오드의 동작점의 그 전류와 전압을 이제 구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어요. 그래서 R이라고 하는 값을 1kΩ, VDD를 5V, 그리고 전 다이오드를 걸고 그때 ID와 VD를 구하라 하는 것은 우리는 앞에 생각했던 것처럼 이와 같은 지수 함수 특성, 다이오드의 특성 곡선하고 이와 같은 부하선에서 만나는 이 동작점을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뭐 이걸 찾아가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을 소개를 했는데, 먼저 반복적인 해석 방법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겠어요. 반복적인 해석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점을 찾아가는데 앞에서 그 수식을 유도한 것처럼 반복적으로 이렇게 찾아가는 거였잖아요. 그때 다이오드가 이제 0.7V에서 1mA 전류를 흐른다고 이렇게 생각을 가정을 하자. 그렇다고 하면 반복적으로 찾아가기 위해서 여기 이제 0.7V일 때, 좀 삐뚤어졌네요. 0.7V일 때 여기가 이제 1mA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 반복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부하선으로 가면 얼마만큼의 전류가 흐르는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찾아가면 여기가 이제 I D2 이런 값을 찾을 수가 있을 텐데, 이 ID2라고 하는 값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 거냐면 이 부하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0.7V가 걸려 있을 때 이런 값이니까 R분의 VDD 마이너스 0.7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값이 5V이고 R이 1kΩ이니까 4.3mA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4.3mA, 요 값이 4.3mA가 이렇게 됐는데, 그 4.3mA 된 걸 가지고 얘를 가지고 이제 어디로 요 다이오드 특성곡선 지수함수로 되어 있는 대로 이렇게 쫓아가는 거예요. 쫓아가면 여기 만나겠죠. 그죠? 여기를 이렇게 만나면 고 내렸을 때의 전압 값이 여기가 이제 VD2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돼요. 근데 이 VD2라고 하는 값을 구하는 문제는 앞에서 우리 그 반복적인 해석 방법을 할 때 이제 수식을 얻은 게 있어요. 우리 V2 마이너스 V1은 2.3 VT 로그 I1분의 I2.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그 1mA가 I1이고 0.7V가 V1이고 여기 ID2라고 I2라고 하고 VD2를 V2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다가 이제 갖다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이 수식이 혹시 생각이 안 나면 앞에 우리 반복적인 해석 방법을 할 때 이렇게 구하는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V2는 V1 더하기 2.3 VT 로그 I1분의 I2라서 여기 I1하고 I2, I1은 1mA, I2는 4.3mA, V1은 0.7V를 갖다 집어넣고 풀면 V2라고 하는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0.738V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0.738V가 나온 거를 가지고 이제 한번 또 보면 여기 0.738V가 어디냐면 지금 VT2 여기가 0.738V. 그럼 0.738V일 때 여기 0.738V일 때 부하선에 만나는 값을 이제 찾아야 돼요. 그럼 부하선에 만난다고 하는 것은 ID라고 하는 것은 1분의 5 마이너스 0.738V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4.262mA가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게가 이제 여기 만나서 얘를 이렇게 하면 여기가 4.262mA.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여기 특성곡선 지수함수에 만나는 특성곡선을 구하게 되면 앞에와 같은 똑같은 수식에 의해서 V2 0.738 플러스 0.06 로그 4. 이게 이제 I1이죠. 4.3분의 4.262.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로그 값이고 하니까 이거 반복적인 거니까 똑같은 수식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대충 0.738 볼트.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얘가 이제 거의 operating point를 찾아와서 결과적으로 이제 ID 값, 여기서 구하려고는 ID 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4.262 밀리암페어가 되는 거고, 요 VD 값은 0.738 볼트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 그 반복적인 해석 방법에서는 앞에서 구한 이 수식, 여기 V2-V1은 2.3 VT 로그 I1분의 I2라고 하는 이 수식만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하지 않아도 이제 유도를 한다고 한다면 어떤 방법에 의해서 찾아가는 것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뭐 한 두세 번에 의해서 굉장히 근접한 값을 찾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똑같은 문제인데 이제 그 일정 전압 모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어요. 앞에 생각했을 때 일정 전압 모델은 굉장히 간단했었죠. 지금 같은 경우 여기에 이렇게 지수함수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일정 전압 모델 0.7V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 I라고 하는 전류값은 VDD 마이너스 하고 이제 이 다이오드에 걸려 있는 전압이 일정 전압이라고 그랬으니까 0.7V라고 한다면 0.7V라고 이렇게 갖다 쓰고 하면 R이 1kΩ이니까 1kΩ, 그리고 여기가 5V이니까 얘가 4.3mA가 나오겠네요. 그리고 VD 값은 얼마가 되냐면 ID 값은 4.3mA, VD 값은 0.7V 정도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앞에 반복적인 해석 방법으로 계산한 거하고 비교를 한다고 한다면 ID 값이 반복적인 해석 방법으로 했을 때는 얼마가 됐냐면 ID 값이 얘가 이제 그 4.262 밀리암페어 이렇게 됐었고 VD 값이 얼마였냐면 0.738V로 이렇게 됐었어요. 물론 이 값의 오차가 크다고 보면 클 수 있지만 회로에서는 이런 정도의 전류와 전압이 변하더라도 크게 동작을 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반복적인 해석 방법은 여러 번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지만 지금 일정 전압 모델을 가지면 아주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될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뭐를 한 거냐면 이와 같은 다이오드가 주어져 있을 때 이 다이오드의 전류와 전압이 얼마만큼 걸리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이 전압원을 가하고 저항을 달아서 이와 같은 부하선하고 다이오드 특성 곡선에 의해서 만나는 동작점이라고 하는 것을 찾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뭐 동작점을 찾는 것은 뭐 컴퓨터 시뮬레이션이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대표적으로 우리는 소개하기를 반복적인 해석 방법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일정 전압 모델이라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생각을 했어요. 어떤 경우에는 또 이상적인 다이오드라 그래서 이제 0V 걸려 있다 이렇게 하면 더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들도 있죠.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을 소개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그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게 되면 다음 영상도 용이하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